안녕하십니까. 이번 주말입니다. 와, 오랜만에 바다 왔습니다. 아, 진짜 좋습니다. 오늘 새벽 5시부터 낚시를 시작했는데 조그만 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. 한 마리 잡긴 했는데 너무 조그매서 살려줬어요. 지금 거의 5시간째 하고 있는데 낚시하는 것보다는 낚싯바늘 갈아 끼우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. 그래도 바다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고기는 못 잡았어도 이렇게 왔으니까 짜장면 하나 먹어줘야 되겠습니까? 이 맛에 낚시하는 겁니다. 짜장면과 짬뽕. 우와, 특별히 곱빼기 시켰습니다. 그러면 이걸 먹고 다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짜장면을 다 먹고 나서 낚싯대를 걷어보니 이렇게 잡혔습니다. 복어요, 복어. 귀염둥이 복어. 지금은 배를 안 물렸는데 올라올 때는 배가 통통했어요. 와, 귀엽네. 이거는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안녕. 후어!